아, 여러분, 제가 너무 이거 음식 <laughs> 구운 새우, grilled shrimp 나오고 사실 귀찮아가지고 이거 못 찍었는데 이거 초토화된 거 보십시오. 이거 완전히 무슨 무덤입니다. 새우 무덤. 그랬더니 온 동네 고양이들이 지금 다 몰려왔어. <laughs> 안녕. 아, 너무 너네 가시 안 찔리고 먹을 수 있어? 그러면 좀 주고. 이거 갑각류 먹어도 되지? 저쪽으로 가서 먹어. 맛있지 뭐. 엄청 맛있지. 덜리면 안 돼. 자, 머리, 새우 머리. 이건 사람도 먹으니까. 맛있어? 그리스는 뭐 어디 가도 마찬가지인데 고양이들이 진짜 전 세계적으로 종족 번식력이 엄청난 것 같아. 길냥이들이 엄청 많아요. 아가야, 얘 너무 귀여워. 근데 이 까만 애는 아직 새끼야. 한 5개월 됐을까? 맛있지? 또 줄까? 여기 많아. 너희 먹을 만한 거 많아. 머리 줘야지, 머리. 아, 머리 먹어, 머리. 머리. 근데 꽉꽉 씹어 먹어야 돼. 목에 걸리진 않겠지. 너무 커? 빵은 안 먹잖아, 빵. 그지? 길냥이들이랑 한국어로 대화를 하네요. 참 오랜만에. 엄마니? 니네 엄마야? 엄마랑 새끼 같기도 하고. 뭐 줄만한 게 없다, 얘. 다 먹어야지. 빵은 안 먹을 것 같고, 니네. 아니야, 그냥 신문지 돌아다니는 거야. 뭘 신기하죠, 가보니. 그래도 똑똑하네. 바로바로 안 먹고 큰 거는 그냥 아주 잘게 잘게 쏙 먹네. 좀 작은 게 있으면 좋은데. 아유, 졸려라. 휘둘려봐. 다 커. 줄만한 게 없어. 다 목에 걸릴 것 같아. 아, 줄만한 게 없어. 이건 어때? 머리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. 맛없지? 없어. 진짜 없어. 없어. 없어.
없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은데 다 너희가 먹을 만한 건 아니야. 그래서 이 초토화된 무덤에 그나마 지금 부드러운 거 조금 길냥이들 주는데 괜히 아, 이런 거는 부드럽겠다. 이거 먹을 수 있겠다. 야, 이거 괜찮아. 이거 거기 있잖아. 거기 있잖아. 아니, 그 옆에 게 맛있다고. 그렇지, 그렇지, 새끼야. 그래, 그래. 그거. 그거는 엄청 순해서 맛있다고. 오, 새우 비린내 미치겠죠. 얘네도 좋아하겠지. 저 취향에 맞겠지. 적성에. 그래서 great. <laughs> 야, 저기 총각이 아주 친절해. 근데 손님이 지금 inside에 한 명, outside에 한 명, 나. 아니, 여기 구글 평점에 엄청 높게 나왔는데 오늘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여기도 그렇게 많이 사람이 있진 않아요. 얘네 아직도 포식 중이고. 포식이라니까 좀 미안하긴 하다. 근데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음식을 주문해서 줄 순 없잖아. 맞지? 또 포크도 떨어뜨려가지고. 이미 나는 코로나 걸리려면은 이제 벌써 걸린데 이거 새우를 손으로 뜯어 먹어야 돼가지고 최대한 손에 안 닿게 하려고 막 열심히 했는데 근데 뭐 호텔에서 씻고 나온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또 모르는 거잖아요. 사실 엘리베이터 터치하고 그래서. 아휴, 파이자만 믿어야지 뭐. 백신만 믿어야지 뭐. 하여튼 근데 백신을 믿고 안 믿고 문제가 아니라 이제 PCR 테스트 해야지 음성 나와야지 한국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그게 문제지 뭐 사실. 그게 걱정이지. 혹시라도 나오면 못 들어가니까. 그래서 중간에 한번 받아봐야 되나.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나온다. 그럼 그때부터 자가격리 빨리 해야 하루라도 일찍 한국에 갈 수 있는 거니까. 어머, 벌써 5분이 넘었네요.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양양이 안녕. 안녕. 응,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